이 차량은 구형 sm5 오이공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muffler가 이쪽 플랜지가 끊어져서 오셨는데 철사로 묶고 테이프로 발라서 오셨습니다. 아, 이거는 수리해 달라고 그러시는데 청주에서 오셔서, 아, 거기서 오셨는데 뭐 용접 때문에 오셨다니 뭐 용접 해달라고 하시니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랜지를 바꿔줘야 돼요. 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플랜지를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떼놓은 플랜지 이쪽도 만들어서 이제 조립을 하겠습니다. 예, 조립하고 시동 걸고 아, 소리를 확인합니다. 예, 소리가 안 나네요. 이렇게 해서 또 한참 타시면 되겠죠. 멀리서 오셔서 아, 그냥 교환하라고 하시는데도 용접해달라 하시네요. 예, 이렇게 다 됐습니다.